안녕하세요. 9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구시 중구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남산동 청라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66억보다 25.0% 저렴한 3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반월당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7억보다 22.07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청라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20.58% 저렴한 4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3억보다 18.69% 저렴한 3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신동 대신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7억보다 18.52% 저렴한 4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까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07억보다 18.09% 저렴한 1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신동 태왕아너스스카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2억보다 17.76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8억보다 17.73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4억보다 17.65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봉동 센트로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25억보다 17.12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봉동 센트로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억보다 16.55% 저렴한 4.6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봉동 센트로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억보다 16.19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보성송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73억보다 15.98% 저렴한 2.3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봉동 대봉태왕아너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1억보다 15.87% 저렴한 4.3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대신동 e편한세상 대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1억보다 15.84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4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98억보다 15.72% 저렴한 4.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삼덕동 3가 삼덕청아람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48억보다 15.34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덕동 3가 삼덕청아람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1억보다 15.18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삼덕동 3가 삼덕청아람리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1억보다 15.18% 저렴한 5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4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반월당요 성해링턴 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7억보다 15.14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반월당요 성해링턴 플레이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7억보다 15.14% 저렴한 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청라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14.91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청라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14.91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청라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14.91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04억보다 14.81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신동 태왕아너스스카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08억보다 14.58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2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산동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4억보다 14.42% 저렴한 4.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봉동 센트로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억보다 14.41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대봉동 센트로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억보다 14.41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대봉동 센트로팰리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6억보다 14.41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